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제이 체크메이트라고 합니다. 이번에 실황 플레이해볼 게임은 흰 눈이 내리는 날 이런 게임인데요. 네, 이번 게임은 말이죠. 이번 게임도 국산 게임이라고 합니다. 국산 게임이라고 하는 것 같던데 공포 분위기이긴 한데 뭐라고 할까, 좀 심한 것도 있달까? 그런 게 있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뭐 그럼 어쨌든 그런 거로 한번 플레이해볼까 합니다. 아직 감기가 그다지 나은 상태가 아니어가지고 여러가지로 컨디션이 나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아, 반갑습니다. 편하게 머무르시다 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야말로 뭐 잘 부탁드립니다. 일단 의뢰 대부분의 게임들이 그렇듯이 네, 들어오시는 이문은 잠그도록 하겠습니다. 에? 문 밖에 스태프들이랑 연기자들이 준비할 시간도 필요하고. 아, 아, 그런 거군요. 음, 아, 아닙니다. 제가 괜한 소리를. 뭐 그렇죠. 게임 캐릭터들도 그런 사생활 같은 게 있겠죠. 음. 편히 지내다 가시길. 어! 뭔가 독특한 색감의 그런 분위기네. 소지품 기억하기 떠나기. 일단 기억하기. 어. 띠링 띠링. 이런 효과음이구나. 어. 이상한 글. 선풍기 날개에 칼을 달고 강풍으로 돌렸어. 그리고 오른손을 집어넣었지. 손가락이 사방으로 날아가 버리고 피가 천장이며 벽이며 바닥이며 툭툭툭 튀기고 내 얼굴, 내 얼굴과 옷을 적혀, 적셨지. 남은 손목을 마저 넣었는데 손목뼈는 두꺼운 모양인지 한 번에 다르, 자르지 못하고 둑 하고 박히더라고. 하는 수 없이 손, 선풍기를 끄고 주방으로 가서 식칼로 잘라냈지. 너도 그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온 집안이 시뻘갰거든. 다음에 같이 하자. 이건 누구의 집이지? 지금은 하면 안 깨져요? 다행이네요. 이상한 글. 화단에 가서 흙을 한 숟가락 퍼와. 그리고 우유에 넣어서 휘휘 저은, 잠, 저은 다음에 마셔봐. 사각사각 씹히는 게 맛있지 않아? 가끔 애벌레도 들어있지. 또 냄비에 기름을 붓고 펄펄 끓인 다음 금붕어를 넣고 튀겨 먹어. 출출할 때 간식거리, 좋, 간식거리로 좋지. 이 집의 사람은 뭔가 뭐라고 할까, 무섭다? <laughs> 무섭다. 뭐 금붕어가 의외로 맛있다는 소리는 어디서 들어보긴 했었는데, 어? 어, 어, 참치캔이 들어있다. 생각보다 심하게 벤 것 같아. 의료솜. 일단 의료솜으로. 피가 멎질 않네. 아무래도 병원에 가는 게. 신발, 신발. 병원까지 어떻게 가지? 아, 저기 차가 온다. 부탁해볼까? 저기 정말 죄송하지만 피가 많이 나서 그런데 저 앞에 병원까지 태워다 주실 수 있나요? 어... 뒤에 짐이 많아서 안 될 것 같네요. 이야, 이 사람 봐라. 보조석에는 다른 사람이 앉아 있었고 뒷, 뒷좌석에 짐이 있긴 했다. 한쪽으로 치우면 충분히 내가 앉을 자리가 나올 만큼의 짐이 있었다. 뭐 그래도 그렇긴 해요. 갑자기 사람이 튀어나와가지고 피가 철철, 피를 철철 흘리면서 제가 좀 많이 다쳤는데 좀 태워주시면 안 될까요? 이러면은 아마 대부분의 사람이 귀찮다거나 이전에 무서워서 피하, 피하지 않을까? 왜 날 도와주지 않는 걸까? 내가 죽을 상황에 처해도 아무도 돕지 않을 거야. 피가 나든 말든. 그냥 걸어가야겠다. 어, 으, 어? 뭔가 얻었네? 빨간 밧줄. 음. 뭔가 이번 게임은 플레이 타임이 그렇게 짧지는 않은 살짝 긴 그런 게임이란 것 같던데. 어! 바로 어제 수능이 끝났는데요. 하지만 수능이 끝난 지 하루 만에 수능생이 목숨을 끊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아, 그런 일이 있죠. 음, 참 씁쓸하지만 오늘 오전 땡땡시 한 아파트에서 고교 삼 학년 김모양이 숨져 있는 것을 김모양의 친구의, 친구의 신고로 경찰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김모양은 수능이 끝난, 끝난 그날, 아, 끝난 다음 날 친구들과 여행을 가기로 약속했는데 김모양의 친구가, 아, 김모양의 친구가 김모양의 집 앞에서 전화를 걸어도 아무 응답이 없자 경찰에 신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평소 성적이 상위권이었던 김양은 가채점 결과 점수가 낮게 나오자 괴로워했다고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진술하였습니다. 숨진 김양의 옆에는 수, 유서와 함께 어제 본 수능의 가, 가채점 표가 있었습니다. 김양의 유서에는 먼저 가는 게 죄송하다, 과분한 사랑에 감사드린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아, 씁쓸해지네. 여러가지로. 성적 막, 만점 사회의 상징인 수능시험, 수능시험에 또 한 명의 학생을, 아, 수능시험이 또 한 명의 학생을 앗아갔습니다. 아, 어?
뭔가 슬픈 분위기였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귀여운 게 나왔네요. 유, 유, 신난다. 이 상태로 뭔가를 하면 되는 건가? <laughs> 또 읽기는 뭐 또 읽기는 그렇지. 이거 앉은 상태로 이걸 보면 뭔가 된다든가? 티비. 음, 다시 읽고 싶지가 뭐 그렇죠. 컴퓨터. 언젠가 너무 힘들고 괴로웠을 때 인터넷에 글을 올린 적이 있었다. 하지만 더러운 답변은 하나, 하나였다. 어떤 거였는데? 죽으세요. 미치... 와, 평소에 제가 정말 욕을 안 하는 타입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laughs> 욕이 나올 뻔했다. 글쎄, 마음이 아프고 한편으로는 수긍했지만, 아니 사람한테 죽으라고 하는 게 어딨어 이 사람은. 이 쓰레기의 말들을 해주고 싶지 않았다. 이 인간이 사람의 목숨을 너무 가볍게 여기는 것 같아요 요즘 사람들은. 아, 아 잠깐만. 일단 다른 것도 조사해보고 싶은데 이런 방이라든가 잠겨있고, 아 잠겨있네요. 그럼 뭐 나가면 될까? 어, 아 베란다네. 익사한 개. 개가 익사를 하나? 아 그렇긴 그렇겠다. 개라는 게 육지 안에서 숨쉬고 하는 생물이잖아요. 뭐 익사는 할 수도 있겠다. 얼마나 무섭고 아팠을까? 가족들이 보고 싶었을까? 집에 가고 싶었을까? 미안해. 집안에서 개가 죽어있다는 것도 뭔가 신기하네. 요! 뭔가 되게 빠르게 움직이는 거북이. 아, 아, 어! 열 마리의 거북이를 모두, 모, 모두 모두 찾아주세요. 에? 너무 전개가 빨라가지고 뭔지 모르겠는데 거북이를 찾으면 되는 건가? 여기서? 아, 뭐 있다. 마다노아라 제 거 보고 있어요? 감사드립니다. 이건가? 어어어. 응? 올크. 나를 찾아내다니 정말 대단한 대단하구만. 아, 네, 네, 그렇군요. 음, 이런 식으로 거북이를 일단 찾아내는 건가? 뭐, 그러면 일단 찾아내볼까? 이 위쪽으로는 갈 수 없는 것 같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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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쪽에 거북이는 여전히 따라오고 있네. 여기로도 못 가고. 음, 여기서 안쪽으로 가면 또 뭔가 있나? 거북이들이? 네, 매니저 공칠님 초콜릿 아홉 개 감사드립니다. 음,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있다, 있다. 어, 어. 어. <laughs> 되게 빙글빙글 돌고 있어. 요! 어. 빙글빙글 빙그르르. 정체를 잘 모르겠는 거북이었어. 일단 세이브하고, 네, 와다노하라 같은 그 제작자분이 만드신 게임은 일본에서만 실황이 금지돼 있어요. 해외에서는 딱히 상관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어어! 요! 얘 뭐지? 별이. 아으, 정말 귀찮아. 토끼 지지배가 또 달리기 한번 붙재. 거기에 나오는 거북이구나. 여긴가? 작은 굴. 어, 간식 먹고 방금 막 누웠는데. 음... 오른편으로 가시면 튤립 정원이 있지요. 다만 우와, 이게 뭐야? 아파요. 아니, 잠깐만요. 나 일단 세이브 좀 할게요. 힘들어요. 괴로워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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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아, 나왔다. 뭐라고 할까, 살짝 무서운 분위기네. 다 여러가지 의미로 무섭네. 빨간 튤립의 꽃말, 사랑의 고백, 영원한 애정. 일단 여기 거북이 있으니까 말 걸고 그녀에게 갖다 줄 거야. 이걸로 다섯 명이네. 다섯 명이라 할까, 다섯 마리? 대체 왜 상어가 연못에? 다 가지 말자. 그러네요. 음... 아, 있다. 두 마리 있네? 요! 건이. 동지길 기나간 밥을 한 허리에 베어내어 춘풍 이불 아래 서리서리 넣었다가 님 오신 날 밤이었든 굽이굽이 펴리라. 황진이. 이십사 절기 중 밤이 가장 긴 동지의 밤을 잘라 사랑하는 사람이 온 날의 밤에 펼쳐 함께 있는 시간을 늘리고 싶다는 표현에서 황진이의 간절한 마음이 전해지는 것 같아. 나도 다리를 만나면 오랫동안 함께 있고 싶어. 내가 거북이 데리고 있는 애들 중에 다리라는 애 있지 않았나? 다른 애였나? 깡순이. 그이가 고백하면 어떡하지? 아니, 아마 그건 너의 기분 탓이 아닐까? <laughs> 일단 세이브하고 아래로 가시면 묘지가 나옵니다. 아니요, 일단, 일단 좀 더 둘러볼까? 응? 응? 거북이가 왜 없지? 버그인가? 아니면 스토리상 이렇게 되는 건가? 무덤이 하나 더 늘겠네요. 어쨌든 무운을 빕니다. 에, 뭐야, 그런 식으로 갑자기 무서운 분위기로. 우와!
<laughs> 깜짝아. 하루하루 치열하게 노력해서 올라가서 했던 곳. 그곳에는 제가 없었습니다. 에에. 무덤이 늘겠군요 했던 게 이런 거였어? 도망가면 되는 건가? 우와! 아, 잡혔다. <laughs> 으, 이거 하는 사람에 따라서는 트라우마 생기겠는데? 도망가보자. 에잇! 됐다. 으, 갑자기 이런 식으로 덮치면 어떡해. 왠지 여기서 가면서도 올 것 같다. 에잇! 죽는 건 똑같네요. <laughs> 사실 뭔가 올 줄 알았어. 올 줄 알았는데 뭔가 죽이면서, 죽으면서 이벤트 같은 게 좀 다를까 싶어가지고 도망갔는데. 도망가자! 어... 세이브? 이거 처음 하는 사람은 그다지 모를걸? 어? 세이브 안된다. 망했다. 올 것 같은데? 올 것 같은데? 으, 온다! 으아! 어. 이건 뭐야? 이거 다 하면 죽는 건가? 왠지 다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유! <laughs> 다 버렸다. 으, 이건 무섭다. <laughs> 여러가지 의미로. 여기서 좋아. 대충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세이브가 안 된다는 것 좀 힘든데. 갑시다. 이게 다 하면 안 되는구나, 역시. 으, 세이브가 안 된다는 게 힘든데. 없어지면 가고, 없어지면 가고. 으, 아, 다 왔다. 으, 귀찮아. <laughs> 무섭다기보단 귀찮다, 여기는. 아, 여긴 좀 오래 걸리겠네. 아마 실황으로서는 편집으로 올리지 않을까 싶네요. 으, 세이브가 안 돼가지고 어렵다, 여기는. 네, 거의 다 신체 부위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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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세이브 여지는 안 돼. 세이브 좀 하게 해줘, 세이브 좀. 여기 또 뒤에서 오나? 오케이! 뒤에서 오는 거라면, 아.
으, 귀찮아. <laughs> 아, 넘어갑시다. 뒤에서 오다가 앞에서 오는구나. 알았으면 됐어. 앞으로 가고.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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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서 뒤에서 왔다가 앞에서 오! 음, 에? 아래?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왔다. 아직도 계속되는 거야? 왠지 여기 또 죽겠다. 여러분 안녕. 아, 안 죽었다. 다행이다. <laughs> 이런 뽀, 뽀. 아니야. 욕은 안 돼. 대신 이 말을. 왠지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 것 같다. 되게 익숙하신 목소리시네요. 됐어, 이제 그만해. 세이브하자. 으, 여긴 어디지? 나 그러고 보니까 지금 거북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마리인데? 와, 거북이 분명 열 마리 모아라고, 모아, 모아라고 했죠? 열 마리? 앞에서 열 마리가 있나? 으, 어디로 가면 되는 거지? 어, 너무 일찍 져버린 꽃의 향기가 맴돕니다. 하니. 먼저 가서 미안해요. 귀엽이. <laughs> 뭐, 왜 이렇게 이름들이 다 이러냐? 아무것도 보지 않고 아무것도 듣지 않는 것만이 진실로 내가 원하는 것. 다리. 어? 빨간 밧줄. 에? 거북이 아직, 어? 뒤에 세 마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마리 모였네. 귀신들이 모였구나. <laughs> 거북이 귀신들이 뒤에 깨알같이 붙어왔었네요. 일단 빨간 밧줄도 얻었고, 건조된 빨래들. 아, 그나저나 도중에 그 도망치는 부분은 진짜 <laughs> 무서웠다, 솔직히. 솔직히 무섭다기보다는 짜증났었지만. 네, 거북이 영혼들이 세 마리 붙었네요. 익사한 개.
이상한 글. 아, 이런 게 있었네, 여기도. 아까 오른쪽 새끼손가락을 잃어버렸어. 마음에 들었던 건데 속상하다. 그리고 며칠 전부터 눈앞이 뾰얗게 흐려지더라고. 그래서 고운 사포로 눈을 갈았는데 이제 잘 보이니 살 것 같네. 아니, 보통 그러면 더 안 보이지 않을까? 여러가지 의미로? 그럼 세이브하고 어쩔까? 조금만 더 진행해볼까? 아, 여기가 아니구나. 어, 깜짝아. 거실에서 뭔가 달라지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여기서 아마 여기 두 가지 장소로 갈 수 있게 되는 것 같네요. 음... 어디로 갈까? 일단 화장실로 갈까? 화장실이 살짝 짧아 보이니까. 으, 뭔가 무서운 거 될 것 같다. <coughs> 연탄 냄새가. 연탄 냄새? 샴푸, 린스, 비누. 타고 있는 연탄. 이거 그거 아니야? 자살하려고 이거 연탄가스 피워놓은 거 아니야? 액정 깨진 휴대폰. 실패하면 돌아와. 언제든지 받아줄게. 늘 한결같이 너랑 이야기하고 싶어. 근데 굳이 그러겠다면 날 말리지, 난 말리지 않아. 그런데 다시 돌아가면 언제든지 환영, 환영해줄게. 누가 뭐라 해도 난 네 편이니까. 이천십사 년 삼월 십일 유월 사십, 유월이란다. 여섯 시 사십일 분. 발신자는 김민수? 뭐 어쨌든 여기서는 딱히 얻은 거는 없는 건가? 왠지 여기서 자살한 것 같죠? 그 학생이. 어? 에? 현관문? 현관문으로 지금 나가면은 왠지 안 될 것 같은데? 아직 조사할 수 있는 게 남아있잖아요. 네, 그러면 일단 이번 파트는 여기서 한번 끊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마 편집으로 그 도망갔던 부분들을 편집하면 살짝 짧아지지, 살, 짧, 짧다고 해야 될까? 살짝 짧은 파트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네, 일단 여기서 한번 끊어볼까 하네요. 네, 이 게임 이름이 뭐였더라? 눈이 내리는? <laughs> 뭐 어쨌든 잠깐만. 아, 흰 눈이 내리는 날이었구나. 그래 그래. 아까 전에 실황했던 게임이랑 살짝 이름이 비슷해가지고 헷갈렸네요. 죄송합니다. 네, 흰 눈이 내리는 날 실황 플레이.
이건 대체 어떤 내용의 게임인지 뭐라고 할까 되게 심오해 보이긴 하는데 갑작스럽게 그렇게 튀어나오는 무서운 것들이 개인적으로 너무 무섭게 느껴져가지고 괜찮을까 모르겠네요. 뭐 그래도 하다보면 어떻게든 되겠지 뭐. 네, 어쨌든 뭐 그런 거로 일단 이번 파트는 여기서 한번 끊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했고요. 다음 파트에서 뵙도록 합시다.